안녕하십니까, 박효입니다. 와, 장마도 엄청 심했고 습하면서 더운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올뉴투싼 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런데 이거는 아마 하루에 끝나지는 않을 것 같고요. 한 두 번 정도 걸쳐서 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오늘은 바로 못하고요. 왜냐면 저거를 이제 지금 하려고 하는 다이가 차를 리프트에 띄워서 밑에서 작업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건 이제 예약을 다시 잡았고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저 혼자 셀프로 쓸 수 있는 리프트가 예약할 수 있는 곳이 있어서 거기는 예약제를 해야 되는데 제가 또 막 일이 바쁘지 않습니까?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. 예. 그래서 시간이 없었고요. 조만간에 리프트 빨리 띄워서, 아니면은 아마 안 되면 뭐 그냥 차 밑에 기어 들어가서 작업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어떤 작업을 할 거냐, 바로 보이시죠? 이거 할 겁니다. 지금 이건 LED가 두 발이 들어간 겁니다. 이게 두 발. LED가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두 발 들어간 건데, 이거는 막 그 이제 auto leveling이라 그래서 차체가 높거나 이렇게 낮을 때 자동적으로 이제 auto leveling 센서에서 전조등이 위로 쏘면 안 되니까 차가 이렇게 위로 쏘고 있으면은 약간 전조등을 내려서 이런 식으로 하는 그 auto leveling이 들어간 센서가 있고, 거기서 이제 들어가는 묘들이 있고요. 그리고 그게 핸들을 틀었을 때 약간 이제 왼쪽이나 오른쪽에 이렇게 비춰주는 그 LED가 있다고 해요. 잘 보이려나? 이 가운데 쪽. 그러니까 전조등과 요 깜빡이에 있는 요 사이 요게 세 발짜리가 들어가 있거든요. 그게 이제 핸들을 이렇게 꺾었을 때 여기서 불빛이 이렇게 쏘고 이쪽 전조등에서 이쪽을 쏘고 이제 이런 식으로 된 게 있어서 그 모든 걸 다 기능을 살리려고 합니다. 그런데 이거는 절대 개인이 탈거를 하시면 안 됩니다. 이거는 걸립니다. 벌금 물어야 됩니다. 그래서 저도 1급 공업사에 가가지고 전조등은 떼려고 합니다. 하지만 그 나머지 배선들이나 auto leveling 작업하는 것들은 제가 하려고 하고요. 이 전조등은 1급 공업사에 가가지고 제가 비용을 드리고 공인비를 드리고 탈거하고 부착하려고 합니다. 중고로 샀고요. 하다 보니까 좀 기스가 여기저기 군데 있어서 제가 이거 꼭 옛날부터 해보고 싶었던 건데 헤드라이트 복원하는 거 있잖아요. 막 사포질하고 막 하는 것들 그 나중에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여기 장기스들이 좀 많아요. 가까이서 보면. 이거 중고로 10만원에 구했어요. 되게 싸게 구했죠. 한쪽지. 그리고 이쪽도, 예, 이쪽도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이 auto leveling 쪽에 들어가는 이게 브라켓이라고 해야 되나? 차체 밑에 들어가는 이 브라켓 잡아주는, 이게 필요합니다.
이거는 auto leveling 센서에 들어가는 커넥터입니다. 핀 번호는 바로 auto leveling 한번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게 바로 auto leveling입니다. 오, 여기에 보면 이렇게 꽂을 수 있게끔. 그리고 이거는 그 용어가 있었는데 모터 쪽으로 들어가는 3핀 커넥터입니다. 3핀 커넥터. 여기 보시면 여기 조그만 거 있죠. 예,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. 예. 이건 두 개를 구매했고요. 이겁니다. 그리고 이것만 달면은 안 됩니다. 예, 전조등 LED 두 발 달린 전조등을 달려면 이것만 바꾼다고 되는 게 아니고 실내 junction box까지 필요합니다. 네, 이것도 전가 중고로 구입했습니다. 이거 제가 원래 품번이 여기 붙어 있었는데 3690으로 끝나는 게 제 거 junction box고 이건 3691입니다. 3691. 이거를 해야지만 LED 두 발짜리 전조등을 교환할 수 있고 또 나중에 DRL도 다 이걸로 해야지만, 예, 다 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전조등은 이렇게 해서 배선만 제가 이제 나머지는 이으면 되니까 그거는 이제 추후에 먼저 leveling 먼저 달고 차체적으로 배선 빼가지고 실내에서 junction box로 가는 배선 있고 그 다음에 또 엔진룸 쪽으로 가는 배선을 빼가지고 전조등 쪽이랑 그리고 그 모터 쪽에 있는 배선 두 개 달아서 거기까지만 제가 딱 하고 1급 공업사에 가가지고 전조등 달고 그 다음에 완성된 사진 딱 보여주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당장 오늘 못하고요. 제가 이제 조만간 시간을 빨리 내서 다음 주도 휴가거든요. 또 영상 올려줘. 어쨌든 간 이건 다음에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저도 이거 빨리 하고 싶거든요. 지금 노란색 전조등보다 LED가 좀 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걸로 얼렁 해서 교체하는 사진을 영상을 보여드리는 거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그 에어백 경고등이 계속 켜져 있었잖아요. 그래서 원인을 알았습니다. 제가 제 차를 보니까 차체에서 나오는 배선의 커넥터에 들어가는 핀이 4개입니다. 되게 이거 저는 그때부터 좀 이렇게 희한했어요. 배선이 4개가 나오는데 제가 통풍 시트를 올렸잖아요. 근데 이거는 통풍 시트가 이제 제 거가 아니고 제보다 더 한 단계 위에 거 모델의 투싼 시트입니다. 그 시트에는 버클, 그러니까 안전벨트 버클 클립에 들어가는 핀이 배선이 2개입니다. 그러니까 4가닥과 2가닥만 만나니까 이 2가닥이 지금 비는 거예요. 그래서 이상하다. 이게 지금 신형 거예요. 제 차대 번호로 산 부품입니다. 그런데 보시면 보일래나? 보일래나? 안 보일래나? 이렇게 보면 배선이 두 가닥입니다. 두 가닥. 배선 두 가닥이죠. 내 차체에서 나오는 배선은 네 가닥. 그러니까 두 가닥이 없으니까 계속 에어백 경고등이 켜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것도 혹시 몰라서 2015년식, 뭐 16년식 투싼 차대 번호를 넣어서 부품 번호를 알아냈습니다. 이거 지금 구형 거예요. 보여드릴게요.
여기 보세요. 두 가닥 있고 뒤에 두 가닥이 또 있습니다. 네 가닥짜리입니다. 그러니까 이거예요, 이거. 구형 안전벨트 클립이 이렇게 구형으로 네 가닥이 된 이게 구형으로 딱, 말도 안 돼. 괜히 이거 샀네. 그것도 비싸요, 이거 비싸요 진짜. 오늘은 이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. 진짜 경고등이 꺼지는지 안 꺼지는지. 어쨌든간 이거 달고요. 이겁니다, 이거. 제가 그때 에어컨 커버 센서 다르다 그랬잖아요. 분명히 제 차대 번호를 넣었는데, 신형 그 에어컨 필터 커버가 신형으로 왔잖아요. 그죠? 맞대요. 그래서 제가 이상하다? 그러면 구형 게 따로 있나 싶어서 구형 투싼의 차대 번호를 알아내서 품번을 쳤더니, 예, 똑같게 구형 겁니다. 에어컨 그 공조기 안에 들어가는 이겁니다, 이거. 이게 구형 필터 번호입니다. 구형 필터. 아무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려가서 한번 해볼게요. 눌러서 빼면 구형 거 참. 구형. 딱 끼고. 아, 됐다, 됐다. 맞아, 맞아. 아주 튼튼하게 장착이 잘 됐습니다. 자, 이제 운전석에 있는 버클 스위치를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끝났습니다. 이거 핀 4개, 이거 핀 4개, 이거 핀 2개. 자, 이제부터 시동을 켜볼 건데 에어백 경고등이 당연히 안 나오겠죠. 그쵸? 이거는 뭐 그냥 다를 수가 없어요. 좋아요. 살이 많이 빠졌죠. 그죠? 그때 그 다이어트 이후로. 자, 긴장되는 순간 스타트! 컨! <laughs> 꺼졌다. 나 지금 야, 나 지금 약간 좀 마음이 그랬어. 왜냐면 안 꺼지길래. 야, 꺼졌다. 예, 드디어, 이거 왜 이래. 드디어 에어백 경고등이 꺼졌습니다. 야, 시트 올리고 나서 몇 주 정도 계속 하고 다녔는데 어쨌든간 오늘로 이 짧은 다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저처럼 에어백 경고등이 켜진 시트를 교환한 후에 에어백 경고등이 켜져 있다면 꼭 차체에서 나오는 배선의 숫자를 좀 세어보시고, 그리고 버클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다음 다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이 제 아내의 생일입니다. 우리 아내야, 생일 축하해. 사랑해. 안녕. 이따가 맛있는 거 내가 사줄게. 그리고 저는 다음 주에 휴가를 가는데 휴가 영상도 한번 올려볼 생각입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아마 그렇게 막 애원하는 건 아닌데 제가 한번 봤어요. 구독한 사람이 제 영상을 보는 경우가 1%, <laughs> 구독하지 않는 사람들이 보는 게 99%. 제가 거의 지금 구독자 수를 450명 정도 되는데 4명 정도 구독자가 내 영상을 보고 <laughs> 나머지 사람들은 구독 안 하시는 분들이 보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래도 한번 구독자 수를 한번 늘려보고 싶습니다. 한번 구독을 한번 조금만 눌러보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한 번만 눌러주세요. 더 이상 광고 안 할게요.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한번 느껴보고 싶어서 그래요. 그러면은 전 다음 다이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따뜻해지는데 그럼 휴가철에 휴가 잘 다녀오시고요. 모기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